소파이가 핀테크 판도를 바꾸는 새로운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일반 투자자들에게 사모시장 참여 기회를 열어주는 파격적인 자산 운용 계획입니다. 단돈 열 달러로 오픈에이아이, 스페이스X, 에픽게임즈 같은 비상장 유망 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소파이는 캐시미어, 펀드라이즈, 리버티 스트리트 어드바이저스와 협력해 기존에는 기관이나 고액 자산가만 접근하던 사모펀드 상품을 소액 투자자에게 개방했습니다. 이는 고수익 마진이 가능한 수익원으로 작용하며 사실상 고객 확보 비용 없이 플랫폼 수익을 극대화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전략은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소파이의 장기적인 성장 비전과도 맞물려 있습니다. 소파이는 단순한 대출 플랫폼을 넘어 디지털 뱅킹, 투자, 암호화폐, 대체 자산까지 모두 아우르는 원스톱 금융 플랫폼으로의 도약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특히 밀레니얼과 Z세대를 중심으로 한 고객층은 기존 은행 시스템보다 유연하고 접근성 높은 플랫폼을 선호하고 있고 소파이는 이 흐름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주가 흐름도 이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소파이 주가는 백삼십이 퍼센트 상승해 삼 년 만에 최고가인 십구 점 구오 달러를 기록했고 이번 사모시장 발표 이후에는 오십이 주 신고가인 스물한 달러에 도달했습니다. 강한 실적도 주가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증가한 칠억 칠천이백만 달러, 순이익은 이백십칠 퍼센트 급증하며 흑자 기조를 강화했습니다. 대출 부문은 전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성장했고 기술 플랫폼도 십 퍼센트 이상 확대됐습니다. 자본 건전성도 뛰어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 씨이티일 비율은 십오 점 삼 퍼센트로 규제 기준을 크게 상회하며 공격적인 성장과 신사업 투자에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사모시장 진출 외에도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 재개, 스테이블 코인과 블록체인 기반 송금 서비스 개발, 그리고 블루아울, 포트리스 등과의 수십억 달러 규모의 대출 유동화 계약 확대도 앞으로의 수익 기반을 다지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월가 애널리스트들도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지만 valuation 부담을 지적하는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일부 증권사는 주가가 이미 과대평가됐다는 이유로 보유 또는 매도 의견을 제시하고 있고 피이알 오십 배, 피비알 오 배 수준의 valuation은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조정 가능성이 있다는 점도 투자자 입장에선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경쟁이 치열한 핀테크 시장에서 블록, 업스타트, 어펌 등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정책 변화와 금리 환경도 소파이의 마진 구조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칠월 이십구일 발표 예정인 이 분기 실적입니다.
시장 기대치는 이피에스 영 점 영육 달러, 매출 팔억 천팔백만 달러 수준이며 사모시장 전략이 얼마나 빠르게 수익으로 연결될지, 기존 대출 및 기술 플랫폼 성장세가 지속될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의 흐름만 보면 소파이는 확실히 기회를 잡은 기업입니다. 다만 높은 기대치가 반영된 만큼 향후 실적 발표와 시장 반응에 따라 주가는 더 오를 수도 되돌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빠른 정보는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